피곤해. 야, 니네끼리 하면 안 되냐?
가시려고요?
어, 너 잘하는데 니네끼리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놓고 나중에 다 완성되는 거 들려드리면은 야!
다시 해. 다시 해.
이걸 이따 야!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야, 약해지셨어.
그 피곤해, 지금.
즐거우시죠, 여기 계시니까.
그럼.
<laughs> 그럼.
너 먼저 들어가. 내가 좀 놀고.
<laughs> 야, 쟤 저렇게 불, 꿈처럼, 꿈처럼, 꿈처럼 나와 내가. 약간 이런 필인데? 보영이 여기, 너는 여기 올려서 불러봐. 여기 오예 여기를. 아니, 오예, 에, 이런 식으로 애드립으로.
It's alright, oh yeah.
야, 보영이가 이해가 되게 느린 것 같아. 야, 거기를 한 옥타브 올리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옥타브에서 오예만 뒤에 애드립처럼 올리란 소리였는데.
근데 자주 그래. 아.
너, 너 못 알아들었지?
네, 네.
그게 바로 너야부터 불러봐. 아니, 옥타브 올리지 말라고.
Oh yeah.
아니, it's alright, oh yeah. 부터 해.
It's alright, oh yeah.